I want you back into my life. You can take your words and all your lies. I really don't care.
자, 여러분들 오늘 제 친구 한 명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제 고등학교 동창 중에 내가 맨날 바이거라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형이 이 형이에요. 이 집은 건대 쪽에서 되게 유명한 이 샤브샤브 뷔페거든요. 여기가 복만두라고 하는 곳인데 정말 저도 중국 뭐 16년 차고 이 형이 중국 몇 년 있었지?
9년?
9년? 10년 안 됐어? 이 형도 중국에서 거의 9년 있었고 해서 정말 냉정하게 평가 들어갑니다. 다른 거 다 떠나서 이 매운맛을 봐야 돼. 이 매운맛을 딱 봤을 때 와, 이거구나. 이 느낌이 와야 돼. 아, 근데 국물 맛은 진짜 제대로다. 와, 근데 이거 대박이다 진짜. 제대로 마라한 맛을 만들어 놨는데? 그래도 그거는 베이징 가서 먹어야 돼요. 중국 본토에 가서 먹어야 돼요. 여기요? 이거 좀 더 맵게 해줄 수 없나요? 글자마. 각자 장단점이 있어. 대림은 국물 맛은 솔직히 약해. 근데 거기 재료가 좋거든. 고기가 되게 좋아. 되게 연해.
그럴 것 같은데.
아, 진짜 연해. 근데 여기는 국물 맛은 좋은데 고기가 살짝 좀 두껍네. 아, 이거 신세계를 맛보게 될 거야. 아, 요거 요렇게 한 입만 먹어봐. 괜찮지? 괜찮지, 이거? 나 이거 요번에 중국 가서 배운 거야. 이게 되게 맛있더라.
소스를 넣어야 되네.
굴소스를 좀 넣어야 돼. 혹시 두 분 중국어로 만담하냐고요? 가능합니다. <laughs> 충분히 가능해요.
중국어 안 쓴 지 100만 년 됐습니다.
그래도 중국 아직 까먹진 않았잖아.
근데 너무 오래 안 썼어, 사실. 진짜. 진짜 까먹을 수도 있어.
쓸 일 없어?
쓸 일이 없지.
일할 때도?
너 요새도 재림 많이 가?
홍대로 이사가고 나서 거의 못 갔지.
치안이 좀
그지? 거긴 좀 빡세지. 옛날에 저 방송하기 전에 막 친구들끼리 거기 갔을 때 막 시비 걸릴 뻔한 적 되게 많아요. 바이거 좀 만난 사람 있어?
안 하는 사람 없어.
없어? 그 여자가 들어도 괜찮겠어?
어?
<laughs> 만난 사람 없어? 확실해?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이제 프로인 아니야?
응?
프로인 아니야? 방송 프로인 아니야?
뭐가 방송 프로이네.
재미없는 상황도 재미있게 또 네가 만들어야 되는.
아, 바이거가 있잖아.
아, 나는
우리 같이 뭔가 재밌게 하면 좋잖아. 오랜만에 우리 헌팅호프 한번 가볼까? <laughs> 옛날에 설산 등산을 같이 갔었어요. 이 형 죽을 뻔했어요, 진짜.
설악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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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악산.
설악산을 눈 온 날에 등산을 갔는데 진짜 과장이 아니라 이 형 죽을 뻔했어요, 진짜. 다리 밑으로 미끄러 떨어질 뻔했어요.
컨버스 신고 내가 사실 그날 뭐 저녁 때까지 술 마시다가 갑자기 어디 뭐 하자 그래서 설악산으로 바로 간 거지.
진짜입니다. 아, 맞아. 그러니까.
근데 내가 컨버스 신고 있었어.
<laughs>
그러니까 막 등산객들이 내려오면서 미친 사람 아니냐고.
그러니까 컨버스 신고 설산 등반했다니까? 와. 보통 일단 등산화에다가 아이젠에다가 다 있어야 되는데, 와, 그때 진짜 생각만 해도 미쳤었지.
어르신들이 한 말씀 무조건 만나면 다 얘기했었어요. 이렇게 왔냐고.
진짜 한번 미끄러져가지고 확 미끄러져서 넘어진데 진짜 다리 밑으로 굴러 떨어질 뻔했어요, 진짜. 오늘 밤 고? <laughs> 왜? 딱 이거 끝나고 김포 가가지고 비행기 한 개 타고 제주도. 콜?
아니,
<laughs> 아, 이런 거 가끔씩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이게 나이 들어간다고 느끼는 게, 만나서 하는 대화를 들으면, 아, 우리가 늙었구나, 나이가 들었구나, 라는 게 느껴져요.
만나기도 쉽지가 않고,
예, 만나기도 다 쉽지가 않고, 만나면 뭐 먹는 건강제 얘기하고. <laughs>
뭐 요즘 뭐 어디가 뭐
뭐, 그냥 맞아.
투자 뭐
돈 얘기하고, 뭐 투자라든지 재테크라든지 이런 얘기하고.
옛날엔 그런 거 없이 막 그냥 뭐 어디 놀러 가자 무조건.
그냥 만나면 그냥 여자 얘기. 아, 무조건 여자 얘기.
요즘에는 그런 얘기도 안 나와.
여자 얘기 잘 안 해, 요즘. 바이거도 막 살았던 얘기 좀 해줘.
어? <laughs> 나 막
아, 맞다. 그 얘기 하면 그 방송용이 아니구나, 그건. 바이거 이상형이 이런 거예요. 남친이 있는 여자. <laughs>
네, 고등학교 같이 졸업했어요.
응.
아, 중간에 내가 딴 데로 갔구나. 중간에 다른 고등학교로 나 세청 갔
아, 맞네. 맞아. 중간에 갔다가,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대학 갈 때 이제, 저는 베이징 사범대로 가고, 바이거는 베이징대로 갔어요. 아, 북대, 말 그대로 베이징 대학교.
수용사?
와, 椰树도 있네? <laughs> 여기요, 이거 冰红茶 한 개랑 저 椰树牌 저거 한 개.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보면 중국의 되게 명물이야. 야자 열매 주스 이건데 30년 됐어. 진짜 오래됐어요. 근데 이거 은근히 중독성 있어요. 椰树牌. 아, 여러분들 이 색깔이에요. 야자 주스.
근데 시중에서 파는 여기 그 야자 맛이 아니야.
맞아.
이게 한국에서 파는 야자 그 물이 아니야.
예. 그러니까 야자 맛은 아니에요. 약간 좀 지네들끼리 뭔가를 만들었어.
뭘? 하지만 사실 메인은 이거지.
冰红茶 국민 음료죠. 나.
야, 이거 왜 한국에 안 나오는 거야? 이거 나오면 진짜 잘 될 것 같지 않냐?
근데 이 생각을 분명히 많이 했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이걸 가져오려고 한국 사람들이 여러 갔을 거란 말이야. 약간 내 느낌에 본사 쪽에서 안 내주는 것 같은데? 만약에 보고 싶다고요? 절 중국으로 보내주세요. 절 베이징으로 보내주세요.
대만 사람 아니야?
근데 베이징에서 일해. 하이난 에어라인 다니면서 베이징에서 살고 있어. 일본 분이 시청을. 옛날에 일본 친구 한 명 있었지. 어마어마했던 친구. 아프리카도 유튜브도 둘 다 먹었던 친구가 한 명 있었어. 저 오랜만에 또, 되게 오랜만에 봤거든요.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또 얘기도 좀 하고, 뭐 같이 뭐 시간도 좀 보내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